네, 안녕하세요. able education 대표 김성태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able 재무보고서 만드는 방법과 방법을 알려드리고 양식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렸었는데, 어, 이 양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채우는 부분은 어, 밑에 재무보고서 입력 시트에 위에 있는 매출 내역에서 각각의 이제 지금 보이시는 이 수강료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과목별 수강생 수에 해당하는 부분, 지출 쪽에서는 뭐 임대료나 관리비라든지 고정비용으로는 매월 고정으로 정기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은 얼마가 있는지, 뭐 인터넷 비용도 여기 포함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변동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인건비는 상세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감가상각비 한번 이렇게 작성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어, 여러분들이 여기에 숫자를 입력하시면 구월 달로 들어가게 돼요. 하지만 이번 달은 팔월 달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작성하시는 값은 팔월 달 값이 될 겁니다. 구월 달 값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팔월이나 구월 걸 만드신다고 하시더라도 칠월이나 유월이나 오월이나 사월이나 삼월 달 값은 도대체 어떻게 입력을 하나, 여기에는 뭐 다른 어디에도 입력을 해도 여기 값은 변하지 않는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값들을 전부 다 비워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지우시면 됩니다. 지운 다음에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이렇게 입력하는 것들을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찌됐건 중요한 건 지금은 구월이 아니라 팔월이기 때문에 지금 입력하는 값을 보시는 것처럼 확대를 좀 더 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구월달이 아니라 팔월달, 그러니까 여기다가 팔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칠, 육, 오, 사, 삼, 이 이렇게 되겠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 삼, 현재 팔월달 값은 이렇게 어느 정도 입력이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계산해 놓은 게 또 있으니까 이렇게 값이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칠월달 값을 입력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칠월달 정보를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유월달 정보를 입력하시면 그냥 이 상태에서 유월달 정보를 입력하시면 돼요. 대신에 현재 팔월달에 입력된 정보들은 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파일 자체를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해두셔도 괜찮을 거예요. 어찌됐건 지금은 그냥 어, 칠월달 거를 입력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달에는 학생 수가 지금보다 조금 더 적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초등학생이 초등 과정을 듣는 수학 재원생 수, 아, 학원비는 어, 칠월 달은 특강이 있었으니까 삼십만 원을 올려볼까요?
중등부도 특강이 있었다 치고 삼십오만 원, 중등 여기도 뭐 사십만 원, 여기도 막 오십만 원 막 올려보겠습니다. 방학 특강으로 더블 수강을 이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강료를 올렸습니다. 뭐 나머지들도 그냥 같이 오셔, 올렸다고 그냥 막 아무렇게나 적어보겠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올렸다고 가정을 해보면, 그리고 학생 수가 뭐 지금보다 방학 특강 듣는 학생들이 있었으니까 뭐 이렇게 좀 더 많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뭐 수학 쪽만 이렇게 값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의미 없이 막 누르는 거니까 뭐 크게 개의, 개의치 마시고요. 이렇게 올리고 나니까 학생 숫자가 조금 전에 이백오십육 명에서 이백구십육 명으로 늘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아래에 있는 여러 가지 값들이 다 바뀌었을 거예요. 그리고 마침 또 칠월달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한 명 더 근무했었는데, 어, 그래서 뭐 이백칠십만 원짜리, 이백칠십만 원 급여를 받는 강사분께서 근무를 하다가 이번 달부터 근무를 안 하셨다고 한다면 어쨌든 칠월달 같은 경우에는 강사 구에 이백칠십만 원 이렇게 잡아줬어야 됐겠죠. 어찌됐건 간에 그렇게 이제 잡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팔월달에 입력된 이 값은 실제로는 칠월달 자료를 가지고 만들어진 값이기 때문에 이 값을 고스란히 칠월달로 옮겨가게 되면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이 값을 옮겨가기 위해서 지금 밑에도 이렇게 있죠. 화면 좀 줄여볼까요? 여기 있는 값들을 전부 다 복사해서 여기에 복사 컨트롤 C를 누르면 되겠죠. 컨트롤 C를 누르고 여기다가 클릭을 한 다음에 붙여 넣을 거예요. 근데 그냥 붙여 넣게 되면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 값이 이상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오른쪽 이 셀에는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어디 갔지? 어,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에이씨 십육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여기에 들어가는 값은 에이씨 십육에 있는 값이랑 똑같은 값을 여기다 넣어라. 그래서 현재 여기가 에이씨죠. 그리고 십육은 요 값이에요. 그래서 요 셀이 여기 보이는 이백구십육이라고 써여, 쓰여 있는, 즉 학생들의 총계를 구한 이 값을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 놓으라는 명령어가 현재 이 셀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명령어가 여기에도 유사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에이씨니까 그 한쪽 왼칸인 에이비를 옮겨가라 라고 이렇게 수식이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값들을 옮겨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여기에서 여기까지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이 값을 여기다 붙여넣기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붙여넣을 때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메뉴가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선택하여 붙여넣기 중에서 값, 값만 누르시면 값이 고스란히 넘어오게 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아직 수식이 이렇게 계속 살아있고요. 수식이 계속 살아있고 이쪽에는 수식이 깨진 상태에서 값만 불러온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이제 유월달 걸 또 입력하고 싶다 그러면은 금액을 유월달에 이제 방학 특강을 안 하던 때니까 다시 오만 원씩 내려보도록 할게요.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이제 사십오만 원 이렇게 해놓고 학생 숫자도 방학 특강을 안 들었다고 한다면 이십 명, 여기는 뭐 열다섯 명, 여기는 뭐 서른다섯 명, 여기는 서른 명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조금만 바꿨습니다. 조금만 바꿨더니 매출은 방학 특강 때에는 일억 칠백팔십구만 원이 나왔는데 지금은, 어, 구백 아니죠. 구천백십사만 원이 나왔습니다. 학생 숫자도 칠월 달에 비해서 팔월 달이 현재 여기에 입력된 값이 한 삼십 명 정도 줄어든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값은 현재 팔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값은 실제로 유월달 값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라 그랬죠? 기억해 보세요. 먼저 복사를 합니다. 저기에 있는 값을 복사. 그러니까 컨트롤 C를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 C를 모르신다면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복사하기 이렇게 있어요. 컨트롤 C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 갖다 붙여놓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냥 똑같이 붙여넣기 해가지고 컨트롤 V를 하게 되면 이상한 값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상한 값이 나와요. 전혀 이상한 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 값은 하면 안 되고 여기에다가 선택하여 붙여넣기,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누르되 여기서 뭐였을까요? 뭐였을까요? <laughs> 네, 값입니다. 값만 붙여 넣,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이랑 여기 있는 값이랑 똑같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직접 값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 수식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저런 명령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명령어는 버리고 현재 여기에 표시되고 있는 값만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겠다라는 함수라고 봐야 되나요? 메뉴라고 봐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은 별도의 계산을 직접 하지 않더라도 어, 팔월 달, 현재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파일은 여기는 구월 달로 되어 있죠. 예, 숫자만 바꾸시면 저처럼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진짜 구월 달이 오거나 혹은 연말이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럼 여기는 십이월 달, 여기는 십일월 달, 여기는 시월 달, 여기는 뭐 구월 달, 팔, 칠, 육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값들이 옛날에 어, 지금 유월, 칠월 달 값이었잖아요. 그럼 이건 컨트롤 C에서 유월, 칠월에다 갖다 붙여놓으면은 유월, 칠월 이렇게 옮겨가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옛날에 만들었던 값들은 계속 왼쪽으로 하나씩 밀어버리면서 위에 달력도 바꿔주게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십이월 달 숫자만 여기에다가 다시 입력을 해주시면 십이월 달 재무보고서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어, 기대가 될 만한 소식을 좀 말씀을 드리면, 월간 재무 보고서는 지금 유월 달부터 뭐 십이월 달까지 여기서 보이시는 거는 이렇게 좀 분석이 되잖아요. 어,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렸던 신규생 유입과 퇴원생 사유 분석 요거에서도 아마 월별로 이렇게 추이를 좀 살펴볼 수 있는 파일을 향후에 다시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마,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저랑 세 번 정도 화상 채팅을 하시기로 하셨잖아요. 세 번 정도 다 마친 다음에 실제로 여러분들을 작성해 놓은 이런 파일들을 가지고 피드백을 드릴 때 작성하신 분들께, 그러니까 어, 뭐 소위 말해서 이제 과제라고 얘기를 해볼까요? 과제를 완성하신 분들께 그 파일을, 어, 선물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무보고서에서 여기에 현재 구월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 구월 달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십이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안 되고, 안 되고 여기에다가 십이를 이렇게 찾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하고 엔터를 치시면 십이월 달에 재무 재원생수, 매출금액, 순이익, 수강료 초등, 수강료 중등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번 달 십이월 그리고 지난달 십일월에 대한 값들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월간 재무보고서를 직접 작성하시면서 실시간으로 문의를 해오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고, 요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월간 재무서를 작성하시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편안하게 나머지 지난달의 값들도 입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